포이멘 칼럼 독수리들과 아마겟돈 전쟁.
독수리들이 모여들 것임. 오늘 아침 나는 일 년 일독을 하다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팔 절 말씀이 무슨 뜻인지 궁금하게 여겨졌습니다. 시체가 있는 곳마다 독수리들이 모여들 것입니다 라는 말씀은 일반적으로 난해 구절 중에 하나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여러 설 중에 몇 가지만 소개하면 부패와 죄악의 세상에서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뜻이라는 설, 예루살렘의 임박한 멸망을 예고한 것이라는 설, 시체가 있는 곳에 독수리가 나타나듯이 인자의 날도 조건이 충족되면 나타나게 된다는 설, 시체가 있는 곳에 독수리가 모이는 것과 같은 상태로 재림하시는 그리스도에게 부활한 모든 성도가 모일 것이라는 설, 준비된 신자들이 어디에 있든지 천사들이 알아서 그들을 찾아갈 것이라는 설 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설들은 앞뒤 문맥으로 봐서 합당한 해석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회복력 각주를 찾아보았습니다. 회복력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팔 절 각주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문맥을 볼 때 이십사 장 십오 절과 이십일 절은 이 시대 끝에 적그리스도가 대환난의 원인이 될 것임을 암시한다. 심판받고 진멸되어야 할 것은 바로 적그리스도이다. 아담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은 죽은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보시기에 아마겟돈에서 주님께 맞서 싸울 악한 적그리스도와 그의 악한 군대는 독수리들이 먹기에 좋은 냄새나는 시체와 같다. 더욱이 성경에서 주님과 주님을 믿는 이들이 독수리로 비유되고 신속히 파괴하는 군대는 날아다니는 독수리들로 비유된다. 그러므로 여기에서 맹금류의 일종인 독수리들은 그리스도와 그분의 이기는 이들을 가리킨다. 그리스도와 그분의 이기는 이들은 신속히 날아다니는 군대같이 와서 아마겟돈에서 적그리스도와 그의 군대에 맞서 싸워 그들을 진멸시킴으로써 하나님의 심판을 집행할 것이다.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이기는 성도들과 함께 적그리스도와 그의 군대가 있는 곳에 독수리같이 신속하게 나타날 것임을 가리킨다. 이것은 앞절에 있는 번개가 번쩍이는 것과 일치된다. 이것이 각주 내용입니다. 여기에서 독수리들은 그리스도와 그분의 이기는 이들을 가리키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마겟돈 전쟁.
아마겟돈 전쟁은 인류의 마지막 전쟁입니다. 그 전쟁은 놀랍게도 한 시간 내에 끝나고 맙니다. 성경에서는 주님과 주님을 믿는 이들이 독수리로 비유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 너희는 내가 이집트 사람들에게 무엇을 하였는지를 보았고 내가 어떻게 너희를 독수리 날개에 태워 나에게 데려왔는지를 보았다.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여호와를 바라는 이들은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처럼 날개치며 올라가겠고 또한 신속히 파괴하는 군대는 날아다니는 독수리로 비유됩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사십구 절, 여호와는 땅끝 먼 곳에서 한 민족을 데려오셔서 마치 독수리가 덮치듯이 그들을 공격하게 하실 것인데. 호세아 팔 장 일 절, 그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을 덮치나니. 이상의 예언대로 마지막 때에 그리스도와 그분의 이기는 이들은 신속히 날아다니는 군대같이 아마겟돈에 나타나서 적그리스도와 그의 군대를 진멸할 것입니다. 계시록 십팔 장 십구 절 각주에 보면 그리스도와 그분의 신부 군대가 빛나는 영광 가운데 땅으로 오실 때 적그리스도와 그의 군대는 물질적인 바벨론을 포함하여 한 시간 안에 멸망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늘에 속한 군대인 그리스도와 신부 군대는 땅에 속한 군대인 적그리스도와 그의 군대들을 삽시간에 멸망시킬 것입니다. 이 전쟁의 결과는 아주 끔찍합니다. 하나님의 분노의 포도즙 틀에서 피가 흘러나와 말 고삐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 약 이백구십육 킬로미터나 퍼져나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마겟돈과 여호사밧 골짜기에서의 전쟁은 동시에 일어날 것입니다. 대 환난 마지막 날에 일어날 일들. 일. 세상 왕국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왕국이 될 것입니다. 이. 죽은 성도들이 부활하여 살아있는 성도들과 함께 휴거될 것입니다. 삼. 두 증인 모세와 엘리야가 삼 일 반 만에 부활하여 휴거될 것입니다. 사. 그리스도께서 공중구름에서 그분의 심판을 통해 상벌을 주실 것입니다. 상은 천년 동안 왕노릇하는 것이고 벌은 천년 동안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것입니다. 오. 심판 후에 그리스도께서 이기는 성도들과 어린 양의 결혼식을 가질 것입니다.
육. 결혼식 후에 그리스도께서 신부군대와 함께 아마겟돈에서 전쟁할 것이고 적그리스도와 거짓 신언자는 산채로 불못에 던져질 것입니다. 칠. 예루살렘 근처에 있는 여호사밧 골짜기에서 그리스도는 적그리스도에게 포위당한 이스라엘을 구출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전체는 회개하고 구원받을 것입니다. 팔. 종교적 바벨론은 대환난이 시작될 때 멸망하고 물질적인 큰 바벨론은 대환난 끝에 파괴될 것입니다. 구. 그리스도와 그분의 신부군대가 빛나는 영광 가운데 땅으로 오실 때 적그리스도와 그의 군대는 한 시간 내에 멸망될 것입니다. 시대의 종결. 시대의 종결이라는 용어는 마태복음 마지막 구절에서 발견됩니다. 우리는 휴거되기를 소망하고 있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 시대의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기대합니다. 시대의 마감 때에 주님은 땅으로 내려오셔서 올리브산에 그분의 발을 두실 것입니다. 이 일이 발생하기 전에 성경이 시대의 끝이라고 부르는 시기, 즉 삼 년 반 동안의 대환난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이 그리스도의 승천과 시대의 끝 사이의 중간에 있을 일들에 대해 말하고 있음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모든 구절들은 반드시 이 시기 동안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적용되어야 합니다. 이 구절들은 시대의 끝 무렵, 즉 마지막 삼 년 반 동안에 발생할 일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시대의 끝은 십오 절에 시작됩니다. 이 장은 특히 주님의 오심에 대한 표적과 시대의 끝에 대한 표적에 관해 말하고 있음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십사 절은 시대의 끝에 대한 현저한 표적은 왕국 복음이 온 세계에 전파되는 것임을 가리킵니다. 이것이 성취되는 때 우리는 최후의 삼 년 반이 곧 시작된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처럼 왕국 복음 전파가 이 시대의 끝에 대한 가장 큰 표적이 될 것입니다. 이 전파에 앞서 많은 일들이 발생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시대의 끝에 대한 표적은 아닌데, 이는 주님이 그것들에 관해 말씀하고 계셨을 때 끝은 아직 아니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사는 온 땅에 왕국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 이 시대의 끝에 대한 유일한 표적이 될 것입니다. 성전 안에 적그리스도의 형상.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은 그러므로 신언자 다니엘을 통해 말씀하신 황폐하게 하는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서 있는 것을 보거든 읽는 사람은 깨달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사 절부터 십사 절까지에서 다뤄진 사건들의 때가 얼마나 오랜 기간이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십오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유대인들의 남은 자에 대한 예언은 이 시대의 마지막 삼 년 반인 대환난 때, 즉 다니엘 구 장 이십칠 절에 예언된 마지막 이래의 후반 안에 틀림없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것은 성전 안에 적그리스도의 형상, 우상을 세우는 것을 시발로 해서 그리스도의 공개적인 오심으로 마칠 것입니다. 가증한 것이란 우상을 뜻합니다. 여기서 그것은 대환난이 시작될 때 하나님의 성전 안에 우상으로 세워질 적그리스도의 형상을 가리킵니다. 적그리스도는 그의 거짓 신언자와 함께 이 우상을 경배하라고 사람들에게 강요할 것입니다. 우상을 세우는 것은 대환난, 곧 시대의 끝이 시작되었음을 알려줄 것입니다. 황폐의 가증한 것이란 말에 대해 분명하지 못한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미 본 바와 같이 여기에서 가증한 것은 성소에 세워진 적그리스도의 형상인 우상을 언급합니다. 계시록 십삼 장에 따르면 이 형상은 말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황폐라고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무엇을 황폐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가증한 것인 적그리스도의 우상은 황폐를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적그리스도는 파괴자 아볼루온이라고 불리우며 파괴하는 일을 많이 할 것입니다. 적그리스도는 자기 형상을 세우고 그것에 경배하라고 사람들에게 강요하면서 즉시 모든 종교적인 것들을 파괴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 우상은 주님의 분노를 촉발시킬 것이며 주님은 적그리스도와 그의 군대를 멸하기 위하여 오실 것입니다. 이것이 황폐의 가증한 것이라는 말이 가리키는 바입니다. 이 우상은 거룩한 곳에 설 것입니다. 여기서 거룩한 곳은 성전을 언급합니다. 이것은 적그리스도가 그의 형상을 성전 안에 세우는 것을 가리킵니다. 대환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은 이는 그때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고 말합니다. 대환난은 이 시대의 마지막 삼 년 반에 일어날 것입니다. 대환난은 예루살렘을 그 중심으로 유대를 그 주변으로 하는데 반하여 계시록 삼 장 십 절에 있는 시험은 로마를 그 중심으로 사람이 거하는 온 땅을 그 주변으로 할 것입니다.
다른 어떤 환난도 적그리스도의 손 아래에서 발생될 이 대환난과 족히 비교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있는 구절들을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 있는 구절들로 혼동하지 않도록 유의해야 하는데, 이는 그것들이 정확히 같은 것을 언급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를 적그리스도가 일어나서 유대인들을 핍박할 때인 이 시대의 마지막 삼 년 반 이외의 다른 어떤 시기에 적용하지 마십시오. 이십이 절은 만일 그날들이 단축되지 않는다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택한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이 단축되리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보았듯이 대환난은 오직 삼 년 반 동안만 지속될 것입니다. 이 구절에서 말한 택한 자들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인 유대인들을 말합니다. 대환난이 삼 년 반 동안 계속된다는 것을 어떻게 압니까? 다니엘서 구 장은 칠십일 회 중 마지막 일 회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일 회는 이 시대에서 이스라엘 역사의 마지막 칠 년이 될 것입니다. 이 칠 년이 시작될 때 유대인들은 적그리스도와 언약을 맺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칠 년의 중간에 적그리스도는 변심해서 그들에게서 등을 돌릴 것입니다. 유대인들과의 조약에서 적그리스도는 그들에게 유대인의 종교대로 하나님을 경배하도록 허락할 것입니다. 그러나 처음 삼 년 반이 끝날 때 적그리스도는 모든 유의 종교를 핍박하기 시작하고 성전에 자기 형상을 세워서 자기를 경배하라고 사람들에게 강요할 것입니다. 그것이 이 시대의 끝인 마지막 삼 년 반의 대환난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긍휼로 이때는 단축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신부 군대인 우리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아마겟돈에서 적그리스도와 그의 군대에 맞서 싸워 그들을 진멸시킴으로써 하나님의 심판을 집행할 것입니다. 아멘.